휴양의 메카 도비도가 농어촌 공사 휴양단지 리조트가 폐업을 하면서 상가들이 전부 몰락을 했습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이쪽으로 낚시를 하기 위해서 많이 찾는 것 같아요. 휴양단지가 폐업이 되면서 휴양단지 손님을 대상으로 살아가던 이쪽 상가들이 거의 다 폐업을 했습니다. 그냥 썰렁합니다. 지나다니는 사람 한 명 보기가 어려운 상황이네요. 여기도 상가였는데 지에스 이십오도 있었고 지금은 다 폐업돼 가지고 아무도 없습니다. 이쪽에서 대난지도하고 소난지도 가는 여객선 유람선 타는 데네요. 회를 팔던 상가들이 다 폐업을 해서 지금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풍경이 썰렁하네요. 한때는 많은 사람들로 붐볐던 횟집이 십여 년 가까이 방치가 되다 보니까 썰렁합니다. 무지개 다리도 보행이 금지됐습니다. 보행이 금지된 건 아닌데 안전사고 나면은 본인 책임이라고 그렇게 적어놨네요.
저 뒤쪽으로 농어촌 공사의 휴양단지 리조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캠핑 하는 분들이 많네요. 이 추위에도 캠핑을 많이 하네요. 이쪽에서 고기를 잡으면서 야영을 하면서 고기를 잡는 것 같습니다. 낚시 좋아하는 분들은 여전히 이쪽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대옥 간척지가 조성이 되면서 이 도비도가 육지가 됐습니다. 도비도는 원래 바위산이었다고 하네요. 이쪽 간척 사업을 하면서 이쪽이 육지하고 연결되는 섬이 됐습니다. 이쪽이 개발되면서 농어촌 공사의 휴양단지 리조텔이 생기고 커다란 해수 온천 이런 것이 조성되면서 한때는 많은 분들이 찾았던 곳인데 이천십사 년 농어촌 공사 휴양 리조트가 폐업을 하면서 문을 닫으면서 이쪽 시설들도 다 폐쇄가 됐습니다. 서해안 바닷가에 가면 영종도도 그렇고 해수탕들이 참 많죠. 한때는 이 해수도 몸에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 좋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인기였는데 지금은 대부분 이렇게 문을 닫았습니다. 이쪽도 다 농어촌 진흥공사에서 진행을 했네요. 구십팔 년도 십일월에서 구십구 년 유월에 완공을 했네요. 이쪽이 리조트 개발하면서 같이 다 개발한 굉장히 큰 해수탕인데 같이 다 폐쇄가 됐습니다. 수산물 직판장이었던 데인데 지금 이것도 손님이 없으니까 당연히 뭐 폐쇄가 될 수밖에 없죠.
지금 이곳은 낚시하는 분들만 간간히 찾고 있는 섬이 되었습니다. 뭐 말이 섬이지 그냥 방조제 건너면은 닿으니까 육지나 마찬가지죠. 굉장히 커다란 횟집인데 다 폐업이 됐네요. 썰렁한 유령의 도시로 변했습니다. 유령 마을로 변해버린 도비도 상가단지에서 빈집귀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